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버의 희망 홍성혁입니다. 자, 지금 굉장히 핫한 윽튜브님이 계시죠? 맞아요. 굉장히 핫해요. 가디무하시는 유튜버님들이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말을 잘못해도 할 수 있어요. 제가 제이 윽튜브님이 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인트로부터 볼게요. 자, 제가 인트로 보기 전에 제이 유튜버님이 되는 법을 알려준다고 그랬죠. 쉽습니다. 탈을 쓰세요. 이렇게 끝나면 제가 아니겠죠. 첫째, 재미가 있는지 없는지 구독자분들이 판단한다. 초보 유튜버 분들이 정말 큰 착오를 겪으시는 게, 내가 이 영상을 찍으면 재미없을 것 같은데, 다들 알 것 같은데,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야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서 되게 많이 봤어요. 그러다가 영상 찍는 날이 하루 이틀 지나면 유튜브를 그만두십니다. 대한민국의 인구는 오천만이죠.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신이 알고 있다고 다른 분들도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그러다 영상 못 찍어요. 무조건 찍으세요. 그리고 재미없을 것 같다 걱정하지 마세요. 편집으로 재밌게 만들면 돼요. 저도 지금 영상 보면 재밌게 보이죠. 하지만 저도 재미없어요. 모든 예능도 재미없게 찍힙니다. 찍어도 편집에서 갈려요. 일단 찍고 편집하세요. 뭐든 괜찮습니다. 둘째, 자신의 주장을 내세워라. 유튜브는 답이 없어요. 자기 주장을 내세우세요. 자신없게 말하고 그런다면 그 영상의 신뢰도가 떨어집니다. 윽튜브님도 이야기하셨습니다. 윽튜브님 영상에서 전 저도 몰라요. 그냥 자신있게 몰라도 아는 척, 알아도 아는 척 떳떳하게 이야기하면 얘가 하는 이야기가 맞는 것 같고 아닌 것 같고 한다고 합니다. 자신의 주장을 떳떳하게 내세우세요. 유튜브에서는 절대 맞고 틀리는 거 없습니다. 정답이 없어요. 셋째, 컨텐츠나 캐릭터를 가지세요. 다른 유튜버분들도 이야기를 많이 했을 겁니다. 정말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 말에 동의는 하지만 저는 다른 유튜버분들과 다르게 이야기할 겁니다. 제가 또 바짝 두 달 동안 해본 결과 처음에는 카메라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컨텐츠고 캐릭터고 다 필요없는 이야기입니다. 왜냐, 초보 유튜버 분들은 잘 모르기 때문이죠. 그냥 많이 찍으세요. 먹방, 브이로그, 실험 영상, 게임 영상 등등 하면서 캐릭터를 잡아가시고 컨텐츠를 만들어 가세요. 어느 정도 알게 되면 감이 잡히면 캐릭터도 잡혀갑니다. 자, 지금 계속 탈을 쓰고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문구점에서 삼천오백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서럽죠? 아님 말고. 이 영상만 보시고 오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를 분들이 많겠죠? 십오 초 뒤에 제 얼굴이 공개됩니다. 중간이 들어보고.
Yeah, 'cause we're stronger than iron. We won't let them break us down. Now we're heading over the clouds.
자, 지금 제 얼굴이 궁금하시죠? 공개하겠습니다.
The sky has opened up. We start our engine.
짜잔! 자, 오늘의 영상이 재밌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재미가 없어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구 유튜버 홍성혁이었습니다. 안녕.
The sky has opened up. We start our engines, count down from ten, kiss the sun goodnight, and go where no one goes. Yeah, 'cause we're chasing desires up above the city lights. Yeah, we're burning like fire now.